야 팥빙수야. 이거 아직도 안 깼죠. 네, 천천히 깰게요. 자, 이래서 빙수를 한번 까보려고 합니다. 이제 멈출 수 없는 노래들이 몇 개가 있죠? 그럼 바로 들려볼까요? 자, 첫 번째는요, 우리 친구 4달러. 나를 이길 자는 코난. 네, 코난은 제가 못 이길 것 같아요. 자, 이제 혼용도 헤드키로 바로 가겠습니다. 이제 드빌 M에서 망했기 때문에 드빌2에서는 성공하겠죠? 껄껄껄껄껄.
오케이, thank you. 4달러.
자, 가보겠습니다. 뭐 좋은 거 뜨겠어요? 힝! 이미 해골. 우와! 깜짝이야. 아, 죄송해요. 시작하자마자 오곤동으로 시작하는 대잭팟 좋았어요.
오케이, thank you.
자, 다음은 똥 떴죠? 네, Legend of 똥.
4달러.
What's going on? 똥 떴죠? 일어나세요. 어제 심심해서 하나 뽑았는데 그 해골님이 뜨더라고요. Yeah. I'm so free.
오케이, thank you.
What's going on? Lucky! 아, lag 걸려야 되는데 lag이 안 걸리네. 자, epic 뜨면 좋고요.
오케이, thank you.
아, 자, 코아이네? 뭐야? 코파요? 오! lag 걸렸다! Lucky! 가자!
Thank you.
혐오가 뭐야? 아군 물속성 피해량 10% 증가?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오케이, thank you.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뭐 일단 뜨면 좋은 거죠. 초동은 개꿀인 부분이고요. 근데 발록 안 떠? 발록 안 줄 거야? 발록 장신구! 네, 안 뜨죠. 밀짚 모자, 원피스. 이제 거의 끝난 것 같은데? 잠깐만. 벌써 끝난 거 아니지? 아직 남았지? 이제 뜰 거지? 네, 썸머샤인. 아루루가 안 떠서 결국 내가 사버렸죠, 돈 주고. Lucky! 는 개뿔. 네. 오, lucky! 제발! 아, 이름 안 떴어. 이름 안 떴어. 아, 이 lucky도 아니잖아. 죄송합니다. 설레발 쳤죠? 찡긋. 원래 이렇게 lag 걸리면서, 어휴, 응? 응? 권능이나 주지. 자, 기억도 좋아요. 그지네? 껄껄껄! 이것도 매일매일 사주고요. 네, 저는 사요.
오케이, thank you.
오늘 망하지? 아니에요. 이번 뜰 거예요. 역시 대잭팟!
Thank you.
야! 얌마! 야! 아직 기회 있어! 아직!
오케이, thank you.
어이가 없네? 뭐가 추가된 것 같은데? 아, 죄송합니다.
4달러.
하휴. 네, 흔한 일이죠, 여러분. 당하지 마세요. 이제는 뭐. 에휴.